총소리가 메아리칩니다. 사우디 아라비아와 예멘을 가르는 산맥에서 두 발로 걸어서 올라갔다가 부축에 이끌려 내려오는 이들. 이른바 중동 드림을 안고 사우디 아라비아로 향하던 아프리카 이주민들이 국경 수비대에 의해 집단 학살됐다는 보고서가 발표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내전으로 혼란스러운 예멘으로부터 자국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행한 폭력. 비무장 민간인에게 무차별 총격을 가하고 박격포까지 동원했다는 증언에 인권 탄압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경에서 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그곳에서 살아 돌아온 이주민들을 KBS 글로벌 통신원이 찾아가 봤습니다. 이들은 사우디아라아에 도착한 이들에 대부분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주를 시도하다가 실패한 에티오피아인들이었습니다. 두 번이나 미리 푹을 시도했던 베리우 씨는 이젠 국경 근처에도 가고 싶지 않다고 말합니다. 아라아에아라아에아라아에 <목소리>

이들의 여정은 지부티를 거쳐 3일간 배를 타고 아덴만을 지나 예멘 땅을 가로질러서 사우디 아라비아로 향했습니다. 멀고 험한 길을 택하는 건 전쟁 범죄가 난무했던 티그라이 내전의 여파 때문. 인구 60만 명 이상이 사망한 상황에서 간신히 목숨을 건진 이들에게 선택지는 떠나거나 무너진 일상에 남는 것입니다. 심지어 몇 년째 계속되는 가뭄에 극심한 생활고를 견디지 못한 이들도 쫓기듯 고향을 떠나게 됐습니다. الحروب التي تمر بها اثيوبيا والظروف الاقتصاديه ان جرائم مثل الاتجار بالبشر يحدث خلال عمليه الترحيل بالنسبه يمكن هناك في دول يتم فيها جرائم الاتجار بالبشر في مثل الدول الافريقيه 반케는 300명의 생명 부지인 사람들과 목숨을 걸고 떠나는 길에서 이주민들은 되게 미리 북 중개인에게 의지합니다 there are no legal and safe Pathways really people don't have many choices and the promise of a better life is is one that you know they are uh, trying to access a lot of people describe them as limited uh, in freedom of movement you know people couldn't 총에 가로막혀 사우디아라비아에 가지도 그렇다고 고향인 에티오피아로 돌아가지도 못하고 연고 없는 곳에 발이 묶인 이주민들 다친 몸으로 구걸를 하는 현실에 익숙해져 갑니다. <목소리도> 인간답게 살기 위해 나라를 떠났지만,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권리조차 위협받게 된 사람들. 어느 곳으로부터도 환영받지 못한 채, 죽거나 죽은 것과 다를 바 없는 삶을 견뎌내고 있습니다.